도대체 반도체 산업을 중국에 얼마나 배분할 것인가 궁금했는데요. 네. 중국이 십 나노 이하를 포기하겠는가입니다. 포기해야죠. 국기원에 대항하지 말고 먼저 허가를 따내놓 시작했어야죠. <laughs> 자, 인드라가 지난 방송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국기원이 결심만 하면 중, 세계 일 위 업체인 민간 기술로는 민간 드론 기술로는 제일 앞서간 회사가 중국계 회사라고 얘기했죠. 네. 디지사. 네. 드론 맘만 먹으면 국기원이 규제한다. 인드라에게 착안했는지 미국 상무부에서 네, 이번에 규제 들어갔어요. 드론도 화이제, 화웨이와 함께. 자, 여기서 네, 이 미국 상무부가 미국 트럼프 말에 따라, 따르기 때문에 이렇게 한 행동일까요? 네, 아니면 바이든 얘기를 믿고 따라한 얘기일까요? 네. 이러한 행위는 네, 바이든과 트럼프보다 상위의 네, 씨에프알, 국기원의 지시다라고 보는 것이 더 정확하다라고 인드라가 강조드립니다. 자, 그렇고요. 예외가 없다 그랬죠. 드론도. 네. 자, 이것과 아, 일 분 쉬었다 할게요. 일 분 쉬었다가 네, 주제가 달라지네. 아, 하나만 더 얘기할게요. 하나만. 네. 중국의 권력이 굉장히 위험해졌죠. 네. 누가 차기에 시진핑이 계속 종신제할지 아니면 다른 정치 지도자가 급부상해서 주석자리를 차지할지 모르죠. 네. 국기원이 어떤 선택할지 모른단 말입니다. 우리는. 어쨌든 중요한 건 올해까지는 몰라도 내년부터는 중국에서 본격적인 권력투쟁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 네, 이렇게 얘기했고, 또 하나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로 바이든이 대통령이 되면서 네, 동아시아 전반에서 인사교체가 상당히 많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게 예, 뭐와 관련이 있냐? 암호화폐와 관련이 있다. 인드라 얘기했죠. 암호화폐는 비자금이다. 도박자금이다. 성매매 자금이다. 조폭자금이다. 비트코인의, 비트코인이 아무리 비싸도 비트코인을 사서 대량으로 살 수밖에 없는 집단이 발생하는 국면이다. 왜? 예, 동아시아 권력들이 다 흔들리기 때문에 여차하면 튈 준비하는 애들이 많다. 시진핑, 왕후닝 이런 애들이 얼마나 떼돈을 벌었겠어. 예, 그걸 어쨌든 예, 보존시켜야 되잖아요. 트럼프도 마찬가지고. 예.
문천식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예, 쪽발 정원도, 저 반쪽 정원도 마찬가지고. 네. 그래서 그러한 자금들이 어디로 가겠냐? 과거에는 금으로 갔죠. 근데 금에 대한 규제들이 많이 강화됐기 때문에 이제는 예, 혹은 또 저 조세회피처로 가든가 그랬었는데 스위스은행이나 그쪽을 강력하게 또 이쪽 하잖아요. 스위스, 스위스 비밀 금고 쪽으로는 가지 마! 어, 이렇게 딱 시그널을 준 거란 말이에요. 너 환율 자국 스위스 <laughs> 반쪽 정원 쳐다보지, 쳐다보지도 마. 문천식 너 스위스 비밀은행 쳐다보, 쳐다보지 마. 이렇게 딱 경고 때리는 게 스위스 환율 조작국 이 아닐까. 그러면 금도 막혀, 스위스 비밀 금고도 막혀, 갈 데라고는 비트코인밖에 없네요. 네, 암호화폐밖에 없잖아. 암호화폐 수요가 계속 있을 수밖에 없다. 동아시아의 정치 권력이 상당 부분 발생하고 이로 인해서 인사, 인적 청산, 인적 교체. 예. 이러면 시진핑도 자기 집권한 다음에 공산당원 이십오만 명을 숙청했죠. 그런 것처럼 누가 정권을 잡든 간에 숙청이 불가피하다. 그기 전에 중국을 뜬다. 불안하니까. 여러 가지 이유로 예, 그런 어떤 비밀 자금들이 예, 서방 세계나 비트코인 이쪽으로 가고 아니면 한국 서울 부동산에 현금 주고 산다 이거죠. 아파트, 반포 아파트, 강남 아파트, 압구정동 아파트를 중국인, 중국 고위층이 예, 차명 계좌로 현금 주고 산다 이거죠. 예, 말하자면. 예. 그래서 어, 비트코인 예, 이십 퍼센트 오른다 라는 얘기가 그냥 전혀 근거가 없는 얘기가 아니라 이렇게 수요가 빗받치는데 암호화폐에 대한 수요가 빗받치기 때문에 예, 못 올라도 이십 퍼센트는 오지, 오지 않겠느냐. 이만 달러면 이만 오천 달러까지, 이만 오천, 오천 달러까지 오를 만한 충분한 동기부여가 된다. 예, 내년 유월 전까지 대략. 예, 바이든이 집권한 뒤 뭐 넉넉잡고는 일 년이지만 어쨌든 어, 인드라는 육 개월 정도로 보기 때문에 그래서 뭔가 그렇게 터지면 중국인들이 굉장히 불안하잖아요. 예, 중국 부자들이 얘들이 살 거라고는 엔트로피, 저 뭐야, 이 암호화폐, 암호화폐밖에 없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암호화폐 당분간 시세가 좋, 좋을 수밖에 없지 않느냐. 물론 인드라가 이렇게 얘기하면 어, 한 며칠 동안은 또 암호화폐 가격을 떨어뜨릴 수 있어요. 인드라가 이렇게 인간 지표이기 때문에. 중장기 측면에서 오, 내년 내내 어, 정치 격변기이기 때문에 어, 그럴 만큼 과거에 금이 했던 역할, 예, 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암호화폐들이 활성화돼서 뭐 가격이 좀 나오지 않, 시세가 좀 나오지 않겠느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들 제이피모건부터 모건스탠리, 뭐 골드만삭스 모두가 블랙록부터 시작해서 모두가 다 이 저 암호화폐 얘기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 분 쉬었다가 예, 정리하겠습니다. 예, 일 분 쉴게요. 예, 인드라가 오늘 컨디션이 조금 안 좋아요. 예, 약간 졸린 방송이 될 수 있어요. 인드라가 오늘 컨디션이 약간 안 좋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세수 한번 확실히 하고 목소리에 힘을 넣어서, 예, 인드라 지금 방송은 졸리는 방송인데, 예, F님 또 그럼 또 신나게 오르겠나. 인드라 얘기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떨어질 수 있지. <laughs> 모르지. 하여튼간에 장기적 추세에서는 어, 아무리 못 잡아도 향후 육 개월은 동아시아에서 이 중국 부자들을 비롯한, 예, 문천지 부자, 예, 유시민 뭐 이런 애들, 유시민류 하여튼간에 많이 금융사기 쳤잖아. 이런 애들이 어딘가에, 예, 도, 저기 양아치 애들은 어? 저기 무슨 어디 밭에다 숨기겠지만 얘네들은 그런 데다 숨길 돈이 아니거든. 금액이 덩어리가 크다 보니까 딱 좋은 게 암호화폐밖에 없단 말이야. 과거에는 무기명 씨디 양서 그런 데다 이제, 예, 했지만 지금은 짭짤한 게 비트코인이기 때문에, 예, 비트코인 저 이더리움 시세가 나오지 않겠냐. 정치적 격변기이기 때문에. 정치적 격변기가 지나가면 살 사람이 없다 보니까 그때는 이제, 예, 정리가 쫙 끝나니까 그때는 이제, 예, 수요보다 공급이 더 많아지면 비트코인 시세가 떨어질 수밖에 없죠. 예, 불안해서 샀던 사람들이 다 팔 테니까. 근데 지금은 여러분들이 중국 부자라고 생각해 보세요. 중국 권력층, 예? 아들, 딸, 손녀, 손자를 전부 다 저 뉴욕의 호파 맨션 아파트에 보내가지고 뭐 저 캐딜락 뭐 이렇게 벤츠 몰고 다니거든요. 걔네들. 예. 맹꽁이 반쪽 공산당원 애들. 예. 걔네들이 지금 불안하거든. 걔 님이 그런 입장이라면 어떡하겠어? 비트코인 사지. 달러 사겠어요?